태양광 풍력보다는 오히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게 항공이든 화장품이든 백화점 다 걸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투자를 미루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그렇다면은 뭔가 시장이 회복되거나 현재 상황에서 좀 유망할 것으로 보이는 그런 투자처가 무엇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는데요. 최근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로 인해서 이 에너지 위기가 부각되면서 태양광, 풍력, 즉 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좀 부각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이제 에너지 패권 전쟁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재생 에너지 관련주 약간 좀 향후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실제 뭐 최근에 결국에 러시아산을 쓰지 않게 되면 결국에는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빠르게 해야 대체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해서 일부 모멘텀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도 충분히 뭐 현 상황보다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주도주가 될 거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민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지금 유럽이라든가 유럽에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 풍력이라든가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광이 부족해서 전력이 부족했던 것도 물론 있겠지만 꼭 그 문제뿐은 아니었던 거거든요.
네네. 아, 네네.
예컨대 우리가 알고 있는 북해라고 보통 불리는 바다에서 영국, 네덜란드를 비롯해서 독일까지 사실 바람이 안 불어서 풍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 생산이 덜 됐던 거잖아요.
네네. 아,
그러면 이 유럽에 있는 국가들이 풍력을 더 갖췄다고 해도 바람이 안 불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아, 네네. 아, 이게 바람이 잘 안 부나 보네요.
원래 불었었는데 이번에 잘 안 불었다고 해요.
네.
원래 이제 그쪽은 바람이 잘 부는 지역이라서 풍력을 했었었던 거고, 예.
아, 네네. 그렇겠죠. 네네.
또 유럽에서는 우리가 알고 스페인이라든가 이탈리아, 특히 이탈리아가 태양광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탈리아가 그렇게 태양광 많이 하고 있어도 에너지 자립이 안 돼서 스위스하고 프랑스한테 절반은 원자력을 빌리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산 원유나 가스를 쓰면서 벌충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 음. 네네.
그럼 제가 볼 때는 이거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가 않아요.
아, 네네.
그래서 오히려 제 생각에는 이것보다는 원자력이 조금 뭐 우리나라 국내 관련주 비싸긴 하지만 원자력 이런 풍력이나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또 가스 같은 경우도 러시아산을 안 쓰면 미국산으로 쓸 텐데 미국산으로 쓰려면 알아지겠지만 LNG 터미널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아, 네네. 네네. 그렇죠. 음.
최근에 독일이 LNG 터미널을 짓고 있는 거 보면 결국 미국산 가스를 쓰지 않을까.
네.
그러면 우리나라 조선업 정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또 뭐 그래 한다라고 치면 태양광이나 풍력이 하면 이 태양광이나 풍력이 가장 큰 단점이 항상성이 부족한 거잖아요.
아, 네네. 음. 네. 그렇죠. 네네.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만큼의 전력이 필요할 때 못 대준다는 게 있는데, 결국 이것 때문에 에너지 저장 장치, 현재는 ESS지만 길게 보면 수소로 전환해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형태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수소 경제를 굉장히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개연성이 높지 않을까.
아, 네네. 그렇죠. 음.
그러면 저는 태양광 풍력보다는 오히려 수소, 원자력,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앞서 말씀드렸던 조선업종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긍정적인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음.
또 이렇게 되게 되면 근본적으로 전력 설비와 관련된 기업들, 우리나라도 뭐 효성이나 LS그룹 뭐 이런 기업들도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의외의 그 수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조금 더 하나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네.
예.
음. 확실히 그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올해 1월인가? 그때 이제 유럽에서 약간 좀 친환경적으로 분류되는 그런 부분도 좀 <laughs> 뭐 탄소 배출이 안 되니까 뭐 그렇게 논리를 적용한 것 같은데, 네.
말이 안 되죠, 사실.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유럽이 그거 했었을 때 우리가 친환경이라는 얘기 했었을 때 원자력만 했으면 괜찮은데 가스도 집어넣었거든요.
네네. 맞죠. 예, 가스도 집어넣었죠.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원자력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아, 네네.
가스도 집어넣을 정도로 이게 바꿔 얘기하면 그린으로 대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네네.
그렇죠? 어느 하나만 넣었으면 가스만 넣는다 하더라도 또는 원자력만 넣는다고 해도 아 그래, 좀만 시간이 지나면 그린이 이걸 대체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두 개 다 넣었다는 얘기는 그린으로 당분간 가스라든가 현재 있는 화석 연료 요거를 대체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걸 스스로 자인한 게 돼요.
네네. 네네네. 음, 아,
그러니까 러시아가 저렇게 강하게 나가죠. 그렇죠?
그렇겠죠.
니네 나 없으면 죽을 건데 한번 해봐 이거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그렇게 놓고 보면 제가 볼 때는 상당 기간은 원자력에 의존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네네.
원자력이 다시 한번 크지 않을까. 그래서 최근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벨기에도 그렇고 몇몇 국가들이 원전을 반대했던 국가들까지 지금 다 돌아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여러 가지 움직임으로 봤었을 때는 의외로 원자력과 관련해서 큰 시장이 오고 있다.
아, 네네. 음.
그렇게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대통령 선거 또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약간 좀 원전 관련된 그런 것들이 뭐 단기적인 주가는 알 수 없지만 길게 본다면 업황이 좋아진다 정도까지는 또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우리나라 원전 관련주들은 우리나라 이제는 뭐 울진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이 기업들이 아무래도 수익이 좋아지려면 수출이 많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다시 경쟁력을 갖추고 해외에서 진행되고 있는 원자력 발전에서 수주를 한다라면 지금은 비싸지만 이제 valuation이 정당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음. 네네. 네.
그 뒤는 뭐 충분히 우리나라 기업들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또 하나의 또 큰 테마, 트렌드가 엔데믹입니다. 지금 이제 WHO에서도 최근 기사 나온 거 보면은 이제 비상사태 해제하겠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특히나 미국 확진자 수 같은 경우에도 한 80만 명에서 이제 한 4만 명으로 이렇게 줄어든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이런 좀 혼란스러운 시장 상황에서도 리오프닝 관련 그런 쪽은 또 괜찮더라고요. 어느 정도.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 reopening을 한다면 되게 많잖아요. 투자처가 뭐 화장품도 있고 뭐 카지노도 있고 호텔도 있고 여행도 있고 되게 많은데, 좀 어떤 투자처를 주목하는 것이 좋을까 궁금합니다.
예.
네.
최근에 이 엔데믹 관련주들이 생각보다 빚을 많이 잃었어요.
네. 아, 네네.
예컨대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겹쳤기 때문인데 항공주 같은 경우는 유가 때문에 발목이 잡혔고 호텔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면세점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중국 쪽 이슈가 불거지면서 일단 빚을 잃기 시작한 부분이 없잖아 있을 거고요.
네. 네. 아, 그렇죠. 네네. 아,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단순히 엔데믹으로 인해서 우리가 여행을 갈 거다 아니면 공연을 갈 거다라고 해서 올랐던 기업들이 또 다른 이유로 인해서 유가가 오르고 또 중국의 어떤 제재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또 새로운 당선자께서도 중국과의 관계를 다시 하시겠다라고 해서 또 사드 관련 이런 이슈가 있으면 또 대중국 관련주가 힘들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네. 네네.
또 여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엔데믹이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확산되는 시작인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예, 그렇게 보면 화장품 같은 경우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고 면세점이 벗어날 수도 없을 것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감안해서 종목을 골라야 되는데 그러기가 지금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이 엔데믹 관련주는 제가 볼 때는 뭔가 획기적으로 뭔가 주가가 다시 턴하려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중국의 코로나 확산이 좀 정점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음. 네네. 아,
이미 우리는 먼저 경험을 해서 이게 빠르게 확산이 되고 정점이 빨리 온다는 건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네.
머지않은 시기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뭐 바라면 안 되겠지만 중국이 좀 더 코로나 확산이 빨라져서 이 시간이 단축됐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은 구간에서는 오히려 피해를 볼 가능성도 있다.
음. 네네. 네.
물론 단기적이지만 오히려 중국이 코로나 확산을 해서 관련 기업들이 빠진다라면 오히려 이런 기업들은 한번 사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어차피 봤으니까 선진국도 결국 엔데믹으로 가는 걸 봤고 우리나라도 봤기 때문에 중국도 다르지 않을 거지 않습니까?
아, 네네. 네네. 네. 음.
그렇게 놓고 보면 중국이 조금 더 확산이 많이 됐었을 때, 야, 이 정도면 역대급으로 확산이었고 정점인 것 같아.
음.
그러면 저는 그때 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이게 항공이든 화장품이든 백화점 다 걸려 있어요. 중국하고 연결 안 된 게 없어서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투자를 미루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이게 오늘도 제가 기사를 하나 보고 왔는데 또 막 도시들 폐쇄한다고 하더라고요, 중국은.
맞습니다. 예.
아, 중국은 완전히 네, 제로 코로나 정책이어서 제 생각에는 이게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너무 극단적이에요. 예, 근데 아시다시피 막을 가능성이 없거든요.
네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도 코로나 걸려봤는데, 예, 오미크론 때문에 저도 이제 고생을 많이 했었던 사례인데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네. 어, 네네.
회복도 빠르고 중국도 막는다고 하지만 이미 일부 시가 그런 큰 시들이 지금 이미 봉쇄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생각보다 많이 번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아, 네네.
그렇게 보면 중국도 확산 속도가 대단히 빨라질 거다.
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빨라지는 속도를 보고 아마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그쵸. 네네.
예, 그럴 때 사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장이 한번 흔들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여요.
음. 아, 네네.
중국이 그렇게 되면 일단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물가 측면에서 중국의 공급망 이슈로 인해서 물가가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높고 또 중국인들이 이런 봉쇄 때문에 또 소비를 줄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 즉 우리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한 번 더 불거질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네네.
그래서 아까 우크라이나 사태와 별개로 요거는 우리 시장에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엔데믹까지도 같이 연결이 되긴 했는데 그 부분을 좀 고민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확실히 중국이 안 좋으면은 우리나라도 투자 심리도 안 좋아지잖아요.
영향이 제일 큽니다. 예.
이 부분은 참 안 좋은 <laughs> 뉴스지만은 꼭 알고 대응을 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꼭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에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슈로 인해서 뭐 진정한 승자는 중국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 얘기를 찾아보니까 어차피 이제 러시아의 스위프트망 배제 이렇게 된다면은 러시아가 이제 위안화로 이 결제 시스템을 돌릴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 중국의 패권 그게 좀 강해진다 그런 논리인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국이 이걸 그냥 놔둘까요?
안 놔주죠.
그렇게 되죠.
<laughs> 네.
그래서 최근에 중국이 지금 제일 약점이 뭐냐면 중국이 금융시장이 일정 부분 개방돼 있다라는 거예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만약에 미국 입장에서는 러시아를 돕는 국가도 똑같이 제재하겠다라는 금융 규제를 시작을 하면 중국도 거덜날 수 있거든요.
음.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푸틴을 막을 수 있는 거는 중국밖에 없다.
아, 네네.
중국 너네들이 중재에 나서라.
네. 네.
중국이 중재에 나서면 지금 이 꿈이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중국이 중재 안 나서고 러시아를 돕는다라면 니네들 지금 미국에 상장해 있는 기업들 전부 다 상폐시킬 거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잖아요.
음. 네네.
거기에서 과연 자유로울 수 있느냐는 얘기죠.
아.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중국의 뜻대로만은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
음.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건 조금 더 지켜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음.
지금 미국 입장에서 중국을 옥죄할 수 있는, 중국과의 패권 전쟁에서 중국을 지금 굉장히 옥죄할 수 있는 좋은 카드를 들고 있는데 요거를 중국이 좋아지는 걸 그대로 볼 가능성은 낮아 보여서 아마 요것도 시장을 한번 흔들 만한 이슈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국이 감히 함부로 러시아를 일방적으로 도와주는 모습으로 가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네. 네네.
대신에 중국 입장에서는 이쪽이 무너져도 이쪽이 무너져도 안 좋다 보니까 러시아한테는 니네 그만하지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대신에 미국한테는 러시아가 그만두는 대신에 경제 제재는 풀어줘라는 중재 역할을 할 수 있겠죠.
음.
이게 서로 바라는 바예요.
아, 네네.
아시다시피 이게 끝나려면 서로 간에 출구 전략이 필요해요.
네네. 네.
아니, 푸틴도 얻는 게 있어야 나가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푸틴이라는 사람이 지금 막가판데 만약에 우크라이나 이길 것 같느냐? 이길까요? 제가 볼 때는 결론은 저는 우크라이나가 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다만 우크라이나 선전했겠죠. 근데 그 피해는 너무 막심하겠죠.
음. 그렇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러시아가 그 막심한 피해를 입고 했는데 그냥 물러설까요?
네네. 음.
아무것도 없이? 아니죠. 최소한 얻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네네네.
그러기 위해서 서로 간에 출구 전략이 필요하면 명분이 필요해요.
음.
러시아한테 줄 수 있는, 푸틴이 그래 이 정도 당근이면 내가 나중에 장기 집권하는데 문제가 없겠어라는 카드 정도는 줘야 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려면 이거는 중국이 중재를 해서, 그러면은 미국도 러시아도 못 받았더니 자 그래 뭐 우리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니까 해보자, 요 역할을 해주길 바라고 있는 거고요.
음. 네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중국이 굉장히 반사이익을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중국도 애매해지는 입장으로 처해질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보여져요.
아.
예.
확실히 중국의 역할이 좀 중요하겠네요, 여기에서는.
많이 중요하죠.
음.
유일하게 중재할 수 있는 국가는 여기밖에 없고 미국이 원하는 게 그거예요.
아,
중국이 중재를 한다는 얘기는 이익을 못 가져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익을 가져갔을 때는 미국이 경제 제재를 할 거니까, 똑같이 할 거니까 결국 너 러시아로 인해서 득 보지 말고 지금 내 안에서 이 중재나 해주지, 안 하면 너도 가만히 내가 안 놔둘 수 있어.
음. 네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중국 입장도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쉬운 입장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네.
예.
확실히 최근 그 기사 나온 거 보면은 중국 그 미국에 상장된 테크 주식 같은 게 엄청 떨어지는데 예, 그런 부분이 좀 반영이 된 것 같더라고요.
장난 아니죠. 예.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막 이렇게 강대국들의 그런 상황을 파악해 봤는데 상대적으로 이 동남아 아세안 국가들 이쪽 증시를 보면 상당히 좀 견조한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좀 상관성이 없나? 라고 하면서 오히려 좀 견조한 모습인데 그렇다면 이 동남아 주식들이 좀 하락장에 대한 좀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굳이 대안이라는 표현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아무래도 공급망과 관련해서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할 수 있다, 아니면 얘네들이 원자재 국가니까 뭐 괜찮다 정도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동남아 주식들이 괜찮다는 얘기 안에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위기가 글로벌 위기로 확산되지 않고 있다는 의미겠죠.
음, 네네. 네, 그렇죠.
통상적으로 러시아가 위험해지면 신흥국들에 대한 위험도 커져야 되는데 현재 신흥국들에 대한 위험으로 번지지 않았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인 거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대안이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음, 네네. 음, 네네.
이렇게 글로벌 환경 중에서 대외적으로 불확실성이 많이 강화가 되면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통제도 가능하고 시장에 대해서 뭔가 제대로 할 수 있는 한국 시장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게 오히려 저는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해외 잘못 늘렸는데 그 나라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변수가 여러 가지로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네.
더군다나 신흥국들 같은 경우 돈을 잘못 넣으면 빼기도 어렵잖아요. 그렇죠?
네네.
잘 사고 잘 팔 수 있는 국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입장에서 놓고 보면 오히려 좀 보수적인 시각을 유지하든가 아니면 오히려 한다라면 우리나라 국내에 대한 투자를 오히려 하는 게 훨씬 더 전 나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동남아를 대안으로 보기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음,
예, 그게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을 대상으로 한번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최근에 많은 유튜브를 보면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일단은 투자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투자에 대해서 이전보다는 좀 방식을 달리하실 필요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유튜브라는 건 제가 볼 때는 단순 참고 자료거든요.
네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분이 또 저 말고도 더 많은 훌륭한 분들이 시장을 오른다고 했다, 내린다고 했다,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음,
그거보다는 저분들이 왜 오른다고 했지? 왜 내린다고 했지? 이 원인과 근거를 잘 알고 있어야 대응이 가능해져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최근에는 놓고 보니까 이게 자꾸 자료를 많이 띄우게 되면 자료에 흡입돼서 어떤 얘기했는지 잘 모르고 오른다 내린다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 경우들이 많아서 오히려 대응이 어려워지는 경우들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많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고, 왜?
네네.
지금 나오는 변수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이걸 다 알면 제가 지리산에서 효험 있는 뭐 신내림 받지 않는 한 어려운 거예요.
<laughs> 그렇죠. 네네.
맞춘 것도 우연이에요. 이렇게 되면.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그래도 항상 능동적으로 대응을 하시려면 항상 자주 자주 많은 유튜브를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이 이런 이유로 이런 근거를 대고 있구나. 그 근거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 여기셔야 사실 실패를 많이 줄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네네.
저분이 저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되는지 안 되는지도 따져보고 하지 않으면 안 되지 않을까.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보다 유튜브를 활용하는 방식을 좀 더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맹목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이 한다고 했으니까 됐다 라는 것도 말도 안 되지만, 저도 애널리스트 출신이지만 애널리스트 얘기 안 믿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다만 워낙 좋은 얘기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참고할 것들도 많고 또 제가 못 봤던 것도 받아들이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하면서 대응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대응 전략을 좀 많이 바꾸시는 게 필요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확실히 좀 긍정적인 측면도 말씀해 주시고 또 부정적인 측면도 말씀해 주셔서 좀 균형을 이루게 말씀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오른다 내린다 그런 것보다도 말씀해 주신 그런 시나리오 이런 것들을 잘 지켜보고 정말 그대로 간다라고 한다면 또 이렇게 대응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신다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성공 투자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신한금융투자 이선엽 부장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